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교재 67과 마르코복음 15장 6절에서 20절 이 말씀을 갖고 우리가 영적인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희도 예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바라볼 줄 알도록 눈을 뜨게 해 주십시오. 저희도 하느님 아버지께 자녀다운 순종을 할 줄 알도록 하느님의 뜻을 식별할 줄 알게 해 주십시오. 저희도 예수님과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마르코복음 15장 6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라도는 축제 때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죄수 하나를 풀어주곤 하였다. 마침 바랍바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 때 살인을 저지른 반란군들과 함께 감옥에 있었다. 그래서 군중은 올라가 자기들에게 해오던 대로 해달라고 요청하기 시작하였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유다인들의 임금을 풀어주기를 바라는 것이오? 하고 물었다. 그는 수석 사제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겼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수석 사제들은 군중을 부추겨 그분이 아니라 바랍바를 풀어달라고 청하게 하였다. 빌라도가 다시 그들에게 그러면 여러분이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부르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하기를 바라는 것이오? 하고 물었다. 그러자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거듭 소리 질렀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도대체 그가 무슨 나쁜 짓을 하였다는 말이오? 하자 그들은 더욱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쳤다. 그리하여 빌라도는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바랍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한 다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었다. 군사들은 예수님을 뜰 안으로 끌고 갔다. 그것은 총독 관저였다. 그들은 온 부대를 집합시킨 다음 그분께 자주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머리에 씌우고서는 유다인들의 임금님 만세 하며 인사하기 시작하였다. 또 갈대로 그분의 머리를 때리고 침을 뱉고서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 예수님께 절하였다. 그렇게 예수님을 조롱하고 나서 자주색 옷을 벗기고 그분의 겉옷을 입혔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끌고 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하던 대로 성령의 감도로 기록된 이 성경 말씀에 더 주의를 기울이기 위해서 우리가 손으로 쓰는 필사를 항상 하고 있죠. 예, 시간 내셔서 수고스럽지만은 손으로 이 성경 본문을 마르코복음 15장 6절에서 20절을 쓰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본문 소개하겠습니다. 바랍바는 로마 제국의 지배에 저항하고 적극적으로 반란을 일으킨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반란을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정치적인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군중은 정치범인 바랍바의 석방을 강력하게 요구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죠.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자처하지 않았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그러면 여러분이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부르는 이 사람은 어떻게 하기를 바라는 것이요? 라고 말하며 15장 12절에서 보듯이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몰아서 십자가형에 이르게 합니다. 유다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입니다. 군사들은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자처한 적이 없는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며 빌라도 총독의 간교한 정치적 책략으로 종교 지도자들의 폭력과 군중의 선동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어찌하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까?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구원 활동을 하셨으나 그 결과는 얼토당토않게 십자가 사형입니다. 알아듣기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십자가의 신비 앞에 우리는 항상 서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을 자세히 천천히 상상해 보면서 되새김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관찰에 있어서 이 대목, 그러니까 15장 6절에서 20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십니다. 침묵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아버지에 대한 깊은 신뢰심을 간직한 채 버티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얼토당토않게 거짓말로 다른 사람을 매도하고 또는 나를 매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 폭력적인 모순을 묵묵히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또 나는 집이나 사회, 교회 안에서 그와 같은 일을 겪은 적이 있습니까? 네, 식별에 있어서 바랍바는 조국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의 식민지가 된 것을 거부하고 무장투쟁을 벌이는 반란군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분은 비폭력을 주장하고 가난한 사람들의 처지를 최우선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분이셨습니다. 오늘 나는 바랍바와 같은 사람을 풀어달라고 주장하겠습니까? 예수님과 같은 편에 서겠습니까? 왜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나는 눈에 보이는 세계 안에서 합리적인 판단만 하고 살아왔습니까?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하느님 나라를 기준으로 삼으면서 당장 불이익을 감수하면서도 살아갑니까? 오늘 이 복음에서 그러니까 15장 6절 20절에서 새로운 빛을 발견합니까? 예, 실천입니다. 군사들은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에게 모욕하고 폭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안에서 또 우리 사회에서 무죄한 사람들이나 의인들을 향한 정신적, 육체적 폭력을 거부하겠다는 구체적인 결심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회 안에 있는 여러 형태의 폭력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나는 거기에 묵인하거나 동조합니까? 맞서고 거부하거나 그 폭력을 몰아냅니까? 구체적인 실천을 다짐해 보십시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혼자 있다고만 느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모범처럼 홀로 있는 것과 같은 내 마음 안에 주님께서 오셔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 주님과 기도로서 대화해 보십시오. 우리 영적 작업을 하고 있는데 물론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땀 흘려서 수고하시는데 이 관찰 식별 실천 하신 그 내용을 갖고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소박하게 주님과 대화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리고 일어나기 전에 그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서 기록해 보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